아무리 고단한 인생길이라고 해도 이 싸움을 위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곳에 보내주심을 기억하고 이 찬양을 드리며 오늘의 묵상을 함께 시작합시다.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고단한 인생길 힘겨운 오늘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지나간 아픔도 마주할 세상도 예수 내 마음 아시네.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하루를 살아도 기쁨으로 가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후회도 염려도 온전히 맡기리 예수 늘 함께 하시네. 아멘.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믿음의 눈 들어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의 시간 속에 주의 뜻 알게 하소서. 주님의 뜻, 주님의 마음 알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데 그 뜻의 첫 걸음은 바로 오늘 이 하루라는 것을 또한 기억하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루를 주님 앞에 기회가 있을 때 드리고, 그리고 어려운 상황이 아직도 나와 함께 할 때 이것도 주님 앞에 바칠 기회라고 생각하며 주님 앞에 드리고 오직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끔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창세기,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히브리서로 가겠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야곱의 신앙을, 야곱의 신앙 고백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부터 시작합시다. 여기에는 형 에서가 야곱을 죽이려고 하는 장면입니다. 그때 야곱은 에서를 피하여 도망가고 있었을 때, 그때 자는 동안 아무것도 없는 야곱의 불쌍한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 꿈 가운데 찾아와 주시는, 사실은 요한복음 삼 장을 보면은 예수님을 꿈꿨습니다. 꿈으로 예수님을 보는 장면이었어요. 그거는 다음 때에 또 다른 설교이지요. <laughs> 오늘은 이십팔 장 이십 절, 그 꿈에서 깨어서 야곱이, 야곱이 하는 신앙 고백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 창세기 이십팔 장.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하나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베델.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어떤 면으로는 에서보다 좀 낫죠. 그래도 하나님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모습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그렇게 많이 낫지는 않아요. 지극히 신앙이라고 봐야 되겠지만 지극히 자기 중심의 신앙입니다. 보세요.
이십 절 한 번 더 볼까요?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길에서 나를 지-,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배를 배부르게 하고 벌거벗은 몸을 덮어주면, 그리고 다시 내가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되면, 그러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내가 십분의 일을 드리겠나이다. Goodness. Goodness. 그런데 그것과 나중에 하나님과 계속 동행하다가 하나님의 축복을 체험하고 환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알고 애굽 땅으로 돌아, 애굽 땅으로 오게 될 때 야곱이 바로 앞에서 하는 그 신앙 고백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것을 신앙 고백으로 봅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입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칠 절부터 십 절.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되게 늙게 보였는가 봐요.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은 백삼십 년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전혀 이 세상에 미련을 두지 않고 이 세상의 삶을, 이 세상에 먹을 것과 입을 것을 그냥 나그네의 삶으로, 나그네의 삶에 속하는 것으로 보는 그의 모습. 이것을 내가 신앙 고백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그렇게 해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장이 아닙니까? 거기에 이들의 모-, 믿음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들의 믿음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그 신앙 고백에 대하여 얘기합니다. 십삼 절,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믿음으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나그네 여기 나오죠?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여기 해석입니다. 자기들이 본향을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십육 절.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하늘나라를 준비했으니 하늘나라에 대하여 소망을 갖는 자들, 대, 자들 대하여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받아들인다는 것이에요. 그 소망을 인정해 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예수님의 모습이 아닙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즉 우리에게 떠나시는 것은 영원히 거할 처소를 준비해 주신다고 얘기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새 예루살렘이 요한복음에서 나타날 때 준비된 신부로 나타나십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우리 주님이십니까? 우리가 형제이길래, 이기에 형제라고 불러, 불, 일컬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영원히 거할 처소를, 하늘 나라를 예비하셨기 때문에 그 소망을 가진 우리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시는 우리 하나님, 그리고 우리 예수님 기억합시다. 야곱의 믿음은 그랬습니다. 이 세상에 그 모든 자기 위하여 사는 그 자기 중심의 신앙을 이제 벗어나서 더 성숙한 하늘나라의 소망을 갖는, 즉 하나님으로 나의 소망을 갖는 그런 믿음의 모습이 보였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여기에서 볼 수가 있고, 하물며 이렇게 우리를 위하여 더 완전한 소망을 예비해 주신 주님, 그 주님을 바라보게끔 해주셨는데 얼마나 더 우리는 이 세상의 미련을 두지 않고 영원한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고 나의 주님에게 모든 소망을 거는 것이 마땅하지 않습니까? 기억합시다. 요즘 이스라엘이 뉴스에 많이 나오고 있지요. 이스라엘은 사실은 아주 잘 사는 나라예요. 음, 거기에 모든 사람들이 네, 사회적으로는 아주 잘 사는 나라입니다. 사망의 그, 사, 그 사람들이 죽는 그 나이를, average 나이를 보면은 미국에서는 일흔일곱이에요. 거기에서는 여든두 살입니다.
여든두 살. 그러니까 우리보다 더 나이 들어서 죽게 되는 그런 사회이고요. 그리고 부자가 될수록 아이들을 적게 낳는 것이 모든 사회가 인정하는 그, 아, 그 팩트예요. 그렇지만 이스라엘은 아이들을 더 많이 낳고 계속 인구가 자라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행복함을 이렇게 measure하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을 보았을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주 행복하게 사는 그런 나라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시월 칠일에 원수들로 하여 공격을 받아가지고 천사백 명이 한꺼번에 죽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팔레스타인을 쳐들어가서 거기에 또한 만 명이 죽어나갔고 지금도 계속 전쟁 가운데 있는 그들의 모습. 아무리 행복하게 산다고 그래도 한순간에 그 모든 것이 뒤집히고 바뀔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들의 현실이고 또 우리의 현실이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너무나 순간적인 우리의 삶, 너무나 연약한 우리의 모습, 어찌하여 우리가 여기에 미련을 두는 것이 맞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거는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것이에요. 모든 사람, 사람들의 이 세상에 사는 인생은 너무나 불완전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인정하며 안전한 곳에, 즉 하늘나라 하나님에게 우리의 앵커를 두고 우리의 삶의 표대를 삼고 표대로 삼고 그 소망을 위하여 이 세상을 살 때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의 승리를 체험하는 우리가 된다고 확실히 믿습니다. 이 세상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물론 이 세상에서 주시는 모든 은사, 축복, 그 모든 것, 건강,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으로 받아들이고 감사하며, 그러나 그 선물들에도 또 이 세상의 삶에도 우리는 미련을 두지 말고 나그네로 여기고 올 세상 하늘나라에 소망을 두고 오늘 하루를 예수님의 승리로 이겨나아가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그리고 그 성숙해져 나아가는 믿음이 여러분들의 삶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지금 이 세상에서 살면서 어려운 일들을 많이 겪습니다. 그 가운데에 주님께서 역사하사 이 세상 것으로 미련을 두지 않고 그 고난을 통하여 주님을 더 의지하고 주님을 더 체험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바 아버지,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처소를 준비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매일마다 주님을 더 닮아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 예수님도 이 세상에 미련을 두지 않고 십자가를 달게 받으시고 승리하셔서 영원한 그 부활의 모습으로 들어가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발걸음을 따라 하늘나라의 소망을 들고 오늘 이 하루를 효과적으로 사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역사해 주실 것을 확실히 믿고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샘솟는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내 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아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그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